시 소리를 찾아. 시 경규민, 낭송 박순애. 세월이 입혀준 낡은 옷인가, 지난 삶이 선물한 마이너스 결산서인가. 외로움과 두려움, 허망의 긴 터널이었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무심코 켠 핸드폰에서 낭송시 한 편이 귓전에서 떠날 줄 몰랐습니다. 마치 이명처럼 제게 던져진 낚싯밥이었습니다. 가자, 시를 캐냈던 그곳으로. 첫사랑이 묻혀있는 호숫가에서 물 수제비를 떴습니다. 어머니 생각에 앞마당가 텃밭에 물을 주며 푸성기를 솎아냈습니다. 이렇게 시가 있는 곳을 찾아 귀를 열고 동행하면서 옛날을 되찾고 또 나를 찾았습니다. 시는, 더욱이 낭송시는 사막에서 만난 오아시스 같은 일상의 빗줄기였고 행복이었습니다. 오늘도 난 오솔길을 따라 뒷산에 올라앉아 어렵게 캐냈던 시소리와 함께하며 어깨춤을 춥니다.